예, 반갑습니다. 예, 본래 이 약대, 이 약대를 제가 한 촌에 와가지고 사가지고 계속 쓰던 약대하고 똑같은 겁니다. 근데 며칠 전에 약칠 때 요걸로 하나 다시 구입해서 사용을 해봤습니다. 고추밭에 항상 이걸로 쳤거든요. 이걸로 쳤는데 그 전에 산 거는 이거보다 조금 더 깁니다. 조금 더 긴 거 요만큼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더 긴 걸로 샀는데 이번에는 좀 짧은 걸로 샀거든요. 왜 그러냐면 고추 두, 두, 두둑이 좁으니까 약치기도 불편하잖아요. 그러니까 일부러 짧은 걸로 샀는데 이것을 써보니까 이거는 고추밭에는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. 이거는 고추밭에 약 소비가 너무 많습니다. 이게 저는 뭐 여태까지 모르고 그냥 썼습니다. 사실은 약이 많이 들어가든 적게 들어가든 <laughs> 그런 걸 생각 안 하고 그냥 썼는데 가만히 보니까 약 소비가 너무 많은 겁니다. 유튜브 다른 분들 약 치는 거 보니까. 그래서 이번에 그 농약, 그 농마트 가서 제가 이걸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. 이게 미세하게 나온답니다. 이게 구멍이 네 개짜리인데, 네 개짜리인데 이게 아주 미세하게 나온답니다. 안개처럼. 그래서 이걸로 한번 써보려고. 이거는 또 이렇게, 이렇게 되더라고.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바뀌니까 구부릴 수도 있고 하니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밑에서 이렇게 약을, 약대를 놓고 밑에서 이렇게 쳐 올릴 때, 예, 진딧물 같은 거 이렇게 방지하고 할 때는 이게 참 좋을 것 같더라고요. 물론 뭐 제 밭에는 진딧물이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없기 때문에 상관은 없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, 이거는 이제 그 약대를 호스하고 이 약대하고 사이에 꽂는 겁니다. 이게 돌돌 돌아가거든요. 뺑뺑뺑 돌아갑니다. 이게 돌아가면은 이 약대를 마음껏 돌리고 돌릴 수가 있거든요. 호스가 자유자재로 돌아갈 수 있으니까 이게 없어 가지고 참 약 칠 때는 불편하거든요. 줄이 자꾸 꼬이니까. 그래서 이거 꼬임 방지 차원에서 이걸 하나 다시 구입했습니다. <laughs> 이번에 약 칠 때는 잘 되겠죠. 요걸 빼버리고, 요걸 빼버리고, 요걸 여기에다 달면, 달면 됩니다. 요거 빼버리고.
예, 이제 완성했습니다. 이렇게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펼 수도 있고 이렇게 구부릴 수도 있고 하니까, 예, 짧아서 좋네요. <laughs> 여기 중간에 이거 꼬임 방지하는 이거, 이거 뭐라, 뭐라 그러지? 이름이 이름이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네. 여하튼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농약을 치면은 좀 더 낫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. 본래는 제가 살려고 했던 게 이게 아니거든요. 이게 아닌데 그 농마트 사장님이 이게 좋다고, 이게 안개처럼 나온다고, 많이 쓴다고 이걸 한번 가져가 쓰라고 해가지고, 이거는 가격은 얼마 안 합니다. 그래서 한번 제가 가져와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.